자, 오늘 제가 의뢰를 받은 책은 오늘부터 개발자라는 책이고요. 제가 실제 내용을 좀 보니까 굉장히 쉽습니다. 왜 그런가 봤더니 이분이 되게 이렇게 재밌어요. 멘트가 재미있는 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. 쌀 팔다가 지금 스타트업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되게 인상적이에요. 자, 시장에서 쌀을 팔다 지금은 스타트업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 라고 되어 있죠. 이게 되게 인상적인 문구고, 이 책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개발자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개발자가 무엇을 하는지, 그리고 어떤 개발자들이 있는지, 그러한 부분이라서 그러한 관심이 있고 내가 이쪽으로 이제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선배 개발자에게 선배님, 이 frontend 개발자가 뭐예요? 이렇게 질문했을 때 그 선배님이 본인이 이해한 그 용어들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느낌 있죠. 그래서 저는 오히려 비전공자분들이나 대학생분들, 개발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어떤 다른 업에 계신 분들이 보시면 되게 편하게 읽을 수 있다. 그러면서도 이제 개발 지식이 전혀 없는 게 아니라서 이런 약간 그 스토리 있잖아요. 옛날로 치면 이렇게 우화같이 서로 이렇게 약간 편한 글 속에서 개발적인 지식 키워드를 하나씩 넣어가지고 풀어서 설명해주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조금 개발이 좀 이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, 그리고 학생분들한테도 되게 쉽게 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서도 이분이 실제 취업을 하고 일하면서 느낀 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현실적인 산 지식들이 좀 담겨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취업 관련된 얘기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고 있고요. 프로젝트 관련된 얘기도 담겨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본인이 받으셔야 되는, 받아야 되는, 하여튼 조금 그 어필에 그 댓글을 주시면 제가 5분을 선정해서 그 댓글에 댓글로 제가 당첨되셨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남길게요. 그분들은 이름, 연락처, 주소를 제 메일로 좀 주시면 제가 이 천그루 숲이라는 출판사에 5분을 이렇게 전달드려서 받으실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 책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. 비전공자를 위한 개발자 취업 입문 개론. 이게 부연 설명 저도 동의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꼭 뭐 비전공자가 아니어도 되지만 어쨌든 이 지금 상황이 있는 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개발자 취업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면서도 현실적이면서도 생생한 경험을 담은 책이기 때문에 한번 좀 응모해 주시고 제가 선정해서 이렇게 드리는 걸로. 네, 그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